난 지금 못 알아보겠어.
다 알아볼까요? 목소리만 들어도 알아볼 거예요.
아, 진짜요? 나 다른 사람인 척 해봐야지. 아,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다리 아파요.
그래요?
<laughs> 아, 유연성이 부족한가 봐. 아, 이거 얼굴 가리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아, 선생님. 오, 그냥 엎드려서 받는 거에 몇 배인 것 같아요.
준이한테 딱 때렸더니 그냥 쪼잘쪼잘 쪼잘쪼잘 아주 그냥. 자, 돌아누울게요. 기다리던 앞판
저 눈 가릴 거예요.
가릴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똑같이 해드리면 되죠?
저요?
예.
네. 더 잘하실 것 같은데.
아, 이걸 다 받아주시는구나.
<laughs>
아, 좀 머뭇머뭇거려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할 말이 없네.
저요? 저 림프 풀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laughs> 눈 가리고 집중해서 받아볼게요. <laughs> 아니, 나 소름 돋게 하려고 그런 거죠.
아니에요. <laughs> 원래 이렇게 해요.
오, 팔 안쪽이 다 굉장히 부드럽고 되게 시끄러운 손님이죠.
그러게요.
아, 근데 뭔가 진짜 순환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림프 안 했는데요?
<laughs> 아니, 다리 순환. 아, 무슨 림프예요. 아, 어제 러닝하고 이렇게 받으니까 참 되게 좋네요. 간지러워.
이거는 이상하게 하시면 안 돼요.
응. 응. 응? 누가요?
림프를 지금 할 때, 그거, 아, 좋아, 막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네. 네. 아, 저?
네.
네네네.
그냥 림프가 여기가 진짜 되게 필요한 부위거든요.
응. 응, 응. 맞아요. 독소가 쌓이는.
서혜부뿐만 아니라 겨드랑이도 그렇고.
응, 응.
근데 이게 자리가 이렇다 보니까 해달라고 해도 이상한 사람 되고, 해준다 해도 조금 이상할 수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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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근데 그냥 몸, 건강 이런 걸로만 생각하면은 되게 중요하죠.
응, 응. 네. 맞아요. 응.
림프는 이렇게 세게 가는 것보다 넓은 면적으로 이렇게 천천히 반복 동작으로.
응. 어, 어, 응. 어, 어, 어. 음, 음. 왜요?
예? 아, 추임새가 조금.
아, 저 원래 그런, 저 원래 리액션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 그죠.
응.
똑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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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압 있게 받는 사람들은 아, 왜 압도 없이 계속 저렇게 반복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 어. 어. 근데 림프를 세게 풀면 오히려 깨진다고 들어가지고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다고.
네, 그쵸.
살살 해야 괜찮다고 좋은 거라고 했어.
얘는 시간을 갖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음, 음. 아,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다리 아파요.
그래요?
아, 유연성이 부족한가 봐. 아, 나 일해야 되는데. 아, 마사지 받으니까 졸리네.
옆으로 누우시면 목 해드릴게요.
아, 목이요? 아,
네.
난 지금 못 알아보겠.
<laughs> 다 알아본다고요? 목소리만 들어도 알아본다, 이제.
아, 진짜요? 말, 다른 사람인 척 해봐야지. 저 마사지 받을 때 이제 점점 좀 세게 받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응. 아, 지금 그리고 이 옆으로 받는 게 나랑 잘 맞나 봐. 너무 시원해요. 이게 약간 뭐 비트는 것 같은데 막 엄청 시원해요.
네. 자국 남았다.
에?
자국 남았어.
음.
오해 살 수도 있겠는데요.
아, 자국이요?
네.
아, 저 원래 좀 자국이 잘 난대요.
그게 목에 나갔고.
예, 예. 어, 아, 거기 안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아프면서. 아, 아, 지금. 아, 저 진짜, 아, 이거 얼굴 가리고 있으니까 너무 좋다.
마음 편해요?
네. 아, 시원해. 오. 아, 이게 옆으로 받으면 진짜 이게 그냥 엎드려서 받는 거에 몇 배인 것 같아요.
준이한테 딱 때렸더니 그냥 쪼잘쪼잘 쪼잘쪼잘 아주 그냥.
<laughs> 아, 왜요? 피드백 해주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죠, 그죠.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시청자분들도 공감을 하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마진가 오빠도 좀 뭔가 내가 잘하고 있구나 막 그렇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laughs>
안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칭찬해주니까 쑥스러워서 그러는 거죠. 아니면 진짜 정신 사나워요?
맞아요. 아, 정신은 좀 사나워요. 적당히가 없어.
<laughs> 어쩔 때는 맨날 축 늘어지고 어쩔 때는 축 늘어지고 어쩔 때는 그쵸?
다 옆으로. <laughs> 네.
지금 좀 기빨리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빨리 하고 가야지.
<laughs> 아, 지금 목 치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조용히 좀 하라고? 아, 근데 여기 이렇게 누르는 거 되게 시원한 것 같아요.
예.
나도 이거 배워가지고 배워야겠다.
예. 이게 되게 쉬운 거거든요. 동작도 쉽고.
그래요? 근데 왜냐면 잘못 만지면 안 되니까.
근데 어려워. 예, 그래서 요 끝에 감각을 좀 갖고 있어야 돼요.
이 감각을 익히기까지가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게 옷 위로 잡으면은 자꾸 피부가 이렇게 빨개지는데, 옷 안으로 잡으면 좀 이상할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위로 잡을게요.
네. <laughs> 네. 근데 진짜 이게, 옆으로 받는 거 진짜 시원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맨날 마사지 해드리는 것보다 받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더 잘하시니까. 해주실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아니에요. 정성껏 해주셔갖고, 네.
그래요? 그런 거죠?
예, 받은 만큼 해드립니다.
헤헤. 헤헤. 아이고, 얼굴 가리니까 너무 좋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시원하다. <laughs> 어머! 어떡해. 더우시면 저거 좀 내리죠.
아니, 기빨려서 그래요.
<laughs> 아니, 진짜요?
아니에요. 집중하면 왜 덥지? 근데 <laughs> 진짜 기가 빨리나?
<laughs> 아, 제가 기빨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아니, 그냥 정신이 없어요 좀.
진짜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볼빵빵한 <laughs> 세리였습니다.
네. 설레아 부원장님, 세리.
네, 감사합니다.